비트코인을 육십조 원 이상 보유한 초대형 코인 세력이 비트코인에 대해 놀라운 전망을 제시하면서 비트코인과 함께 비트코인 관련 디파이 분야의 이 코인들 역시 백 배 이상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 작게는 십만 원만 투자해도 수백만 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육십사조 원이 넘는 엄청난 양의 비트코인을 보유하여 세계 상장기업 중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가진 것으로 알려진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설립자 마이클 세일러가 최근까지도 대량의 비트코인을 매집하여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엄청난 성장세와 이 매수 전략을 채택한 기업들도 상당한 수익을 기록해 비트코인 투자 열풍이 불고 있죠. 심지어 미국의 암호화폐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정부 차원의 비트코인 비축을 위한 바탕을 마련하면서 비트코인이 역대급 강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먼저 세계 최대의 비트코인 세력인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최근 이조 원 넘는 비트코인을 매수해 총 보유량이 육십조 원을 넘어섰는데요. 그 영향인지 기록 중인 수익은 이십오조 원에 달하며 현재 주가는 사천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죠. 이 성장세로 나스닥 백 지수에 편입되었고 추가 자금 조달이 쉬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설립자인 마이클 세일러는 비트코인이 열 배 이상 상승해도 매수할 의도가 있다고 언급하며 비트코인을 매도할 계획은 없다고 강조했죠. 이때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전략 실패 가능성이 낮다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앞으로도 계속 비트코인을 매집할 여력이 충분하다는 것으로 볼 수 있으며 이는 비트코인의 가치가 상승하는 데 많은 영향을 줄 수 있겠습니다. 또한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전략을 벤치마킹한 일본의 투자기업 메타플래닛과 미국의 셈너 사이언티픽도 비트코인 매수로 엄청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메타플래닛은 빚을 내면서 비트코인의 투자의 주가가 무려 이천이백 퍼센트 상승했고 셈너 사이언티픽도 비트코인 투자 이후 주가가 최근 고점까지 이백오십 퍼센트 올랐죠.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메타플래닛하고 셈너 사이언티픽은 원래 성장 가능성이 낮은 좀비 기업이었지만 비트코인 투자로 주목받으며 급격한 성장을 경험했는데요. 이와 관련해 우리나라와 일본 등 수많은 좀비 기업들이 유사한 전략을 채택한다면 비트코인의 엄청난 매수세가 몰리면서 강력한 상승이 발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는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자금이 순유입되고 있으며 자산운용사들의 비트코인 매집량은 비트코인의 창시자인 사토시 나카모토의 보유량을 넘어서고 있죠. 더해서 도널드 트럼프와 정부에서는 비트코인 비축법에 대한 논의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하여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인 비트와이즈의 주요 임원은 미국 정부의 비트코인 비축이 실현될 경우 비트코인이 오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칠억 원을 넘어설 수 있다는 전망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비트코인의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는 바탕이 마련된 상황에서 비트코인 관련 메타에 대한 코인 투자자의 관심도 갈수록 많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 기반 디파이에 대해서 기대감이 커지는 중이죠. 먼저 staking 프로젝트 바빌론은 예치 자산 규모가 오조 원을 돌파하면서 비트코인 디파이에 관심이 상당한 것과 비트코인의 강세로 인해 저점으로부터 이천 퍼센트 폭등한 스택스는 에스비티씨 출시 발표와 함께 비트코인 기반 디파이 분야로 진출했습니다. 게다가 도널드 트럼프가 지원하는 디파이 프로젝트가 비트코인 기반 디파이 메타의 강세를 불러올 것으로 기대되며 주요 디파이 관련 코인들을 매수해 폭등을 불러오기도 했는데요.
결론적으로 디파이 관련 분야의 규제가 완화돼 디파이 메타의 추가 강세가 예상되고 있으며 비트코인과 함께 이 세 가지 코인들이 여러 투자자의 주목을 받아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 코인들의 정체를 바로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말씀드리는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마찬가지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더해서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바운스빗 코인인데요. 바운스빗은 비트코인 restaking 프로젝트로 restaking은 암호화폐를 특정 블록체인에 예치하고 받은 보상을 여러 상품에 재예치해 추가 보상을 얻는 방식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운스빗은 출시 십 분 만에 예치자산 규모가 백삼십억 원을 돌파했고 이후 일조 삼천억을 넘어서며 백 배 이상 급등했죠. 게다가 바운스빗은 다양한 기능이 포함된 바운스클럽이라는 플랫폼도 선보였는데요. 플랫폼에서는 밈코인을 생성하고 거래할 수 있는 기능이 제공되며 출시된 대표 밈코인인 롱코인이 단기간에 천 퍼센트 이상 급등해 인기를 끌기도 했습니다. 더해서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과 협력관계를 지닌 온도파이낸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알더블유에이 분야로 진출 의도를 드러냈는데요. 이 과정에서 도널드 트럼프가 지원하는 디파이 프로젝트와의 접점이 부각되며 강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생겼죠. 또한 홍콩 정부의 암호화폐 프로그램 참여와 홍콩 대형 게임 기업 보야 인터랙티브의 투자 소식으로 바운스빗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바운스빗의 잠재력을 높게 평가한 것인지 바이낸스가 바운스빗에 투자한 것은 물론 메가드롭의 대상 코인으로도 선정했는데요. 이처럼 다양한 메타에 포함된 바운스빗의 성장 가능성을 따져봤을 때 바운스빗이 앞으로 많은 주목을 받으면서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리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루트스탁 코인인데요. 루트스탁은 이더리움의 smart contract를 이용하여 비트코인의 단점을 보완하려고 하는 프로젝트이며 비트코인을 자체 플랫폼에 예치해 다양한 디파이 활동을 할 수 있기에 비트코인 기반 디파이 코인으로 볼 수 있죠. 특히 루트스탁은 이천십칠 년에 mainnet이 출시된 가장 오래된 비트코인 sidechain으로 지금까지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비트코인 sidechain 중에서 예치 자산 규모 기준으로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요 암호화폐 데이터 플랫폼인 코인마켓캡에서도 최근 비트코인 기반 디파이 사례로 언급되고 있죠. 뿐만 아니라 대형 암호화폐 분석업체인 메사리의 보고서에 따르면 루트스탁 체인의 신규 이용자 수가 최근 삼 분기 기준으로 두 배 이상 늘었고 활성 이용자 수도 마찬가지로 육십 퍼센트 넘게 증가했습니다. 이는 루트스탁 생태계에 대한 수요 증가를 의미하며 코인 가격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이죠. 또한 세계 최대의 비트코인 채굴기 제조사인 비트메인의 공동 설립자이자 비트코인 캐시의 창시자로 유명한 우지한이 루트스탁의 비전과 행보를 적극적으로 지지했다는 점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는 비트코인 채굴업계에서 루트스탁의 높은 위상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의 강세와 함께 비트코인 생태계에 유입되는 투자자가 늘어날수록 루트스탁 코인의 강력한 상승이 발생하리라 기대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이어서 세 번째로 알려드릴 코인은 바로 코어 코인입니다. 코어는 비트코인을 보완하고 smart contract를 지원한다는 목표를 지닌 비트코인 관련 프로젝트죠. 그리고 최근 비트코인 기반 staking 서비스를 발표하며 투자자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디파이 테크놀로지라는 대형 암호화폐 관련 기업이 이천억 원 넘는 규모의 비트코인을 코어체인에 staking했다고 알려지기도 했는데요. 이로 인해 코어체인에 예치된 자산은 사십삼억 원에서 최근 역대 최고점인 일조 사천억대로 급증했죠. 이처럼 특정 체인에 예치된 자산이 많아진다는 것은 해당 체인을 이용하는 사람이 늘어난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코어체인에서 활용되는 코어코인의 가격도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암호화폐 스타트업 해밀턴이 최초의 비트코인 기반 미국채 토큰인 에이치유에스티를 출시했으며 이를 스택스와 코어체인에서 발행했다고 밝혔기에 코어코인이 알더블유에이 메타라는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는 코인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보여주는데요. 여기에 마침 코어는 자산 토큰화 플랫폼인 플래닛과 알더블유에이 관련 파트너십을 체결한 상태이며 플래닛은 세계적인 축구선수로 유명한 리오넬 메시하고 협력하여 자산 토큰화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주목받은 적이 있었죠. 이를 바탕으로 코어코인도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이 급등할 때 함께 매수세가 몰리면서 급등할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코어는 비트코인 기반 디파이와 알더블유에이 메타의 연결고리를 지니고 있기에 알더블유에이 메타하고 비트코인 관련 코인들이 급등할 때 코어코인도 강세를 보여주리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구십이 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일 차 목표가가 삼백십이 원 부근이었고 이 차 목표가가 사백팔십 원 부근이었는데 이 차 목표가 기준으로 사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네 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열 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여덟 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백만 원으로 삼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